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입니다. 이번 주부터 매주 목요일은 전 세계의 재미있는 민담이나 명작 소설 등을 눈을 뜨고 보기보다는 눈을 감고 귀로 듣는 오디오북 형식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단, 오늘은 목요일이 아니라 금요일에 업로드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러시아 민담 중 한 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어떤 왕국에 부자 마르코라 불리는 큰 상인이 살고 있었다. 성격은 엄격하고 차가웠지만 단 하나 돈에 대해서만은 누구보다도 진심이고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누군가가 자기를 무식하며 하층 계급 출신이라고 욕하는 것에는 껄껄 웃어넘겼다. 실제로 그랬으니까. 하지만 누구라도 마르코를 왕국의 제일 가는 부자가 아니라고 말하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았고 반드시 앙갚음했다. 마르코가 세상을 재는 유일한 잣대는 돈이었다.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당연하게도 어떠한 자비도 베풀지 않았다. 거지들이 자신의 집 창가에라도 다가오는 것 같으면 종에게 그들을 쫓아버리라고 명령하거나 개를 풀어 물게 했다. 그러나 외동딸 아나스타샤는 세상 무엇보다 아끼고 귀여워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머리가 하얗게 센 노인 3명이 대문 앞에 와서는 구걸했다. 마르코는 그들을 쫓으려고 개를 풀라고 명령했다. 그때 아나스타샤는 아버지에게 간청했다.
아버지, 제발 그분들을 쫓지 마세요. 외양간이라도 빌려서 주무시게 해주세요.
마르코는 마지못해 거지 노인들이 외양간에서 밤을 보내도록 했다. 모두가 잠들자 아나스타샤는 몰래 일어나서 외양간으로 가 거지들을 엿보았다. 노인들은 외양간 가운데에 모여 지팡이에 몸을 기대고 앉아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가장 나이 많은 노인이 말했다.
무슨 새로운 소식은 없나?
그러자 다른 노인이 대답했다.
파가렐로의 마을에 가난뱅이 이반에게 일곱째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무엇으로 하고 어떤 복을 나눠줄까요?
세 번째 노인이 말했다.
그 아이 이름을 바실리라고 하고 오늘 우리가 머무는 집의 주인인 부자 마르코의 재산을 나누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의견을 나누고 그들은 길 떠날 채비를 했는데 성상에게 절을 한 다음 외양간을 떠났다.
아나스타샤는 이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했고 위기감을 느꼈던 부자 마르코는 파가렐로의 마을로 갔다. 그는 곧장 사제에게로 가서 모든 것을 자세하게 물어보았다.
마을의 이반에게 일곱째 아들이 태어났습니까?
사제가 대답했다.
예, 어제 우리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농부 이반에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제가 그 아이에게 바실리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는데 일곱째 아들이니까 정말로 불운아입니다. 그 농부의 가장 큰 아들이 이제 겨우 7살이랍니다. 아이들은 그렇게들 어린데 먹을 것은 없고 어찌나 가난한지 아무도 그 집을 들여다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갓난아기에 대해 음흉한 생각을 가진 마르코는 그의 대부가 되겠다고 자청하고 사제의 아내에게 대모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고는 잔치상을 잘 차리라고 명을 내렸다. 그리고 아이를 데려와 세례를 주고는 잔치를 벌였다. 잔치가 끝나자 부자 마르코는 부르나 이반을 구슬렸다.
여보시오, 당신은 가난하니 아들을 제대로 먹이거나 교육하지 못할 것이오. 그러니 나에게 아들을 주시오. 내가 이 아기를 출세할 수 있도록 교육하겠소. 당신이 편안히 살도록 지금 당장 1000루블을 손에 쥐어주리다.
가난한 이반은 고민 끝에 아들을 내주고 말았다. 마르코는 사제에게도 살해한 다음 아이를 여우 털 외투에 싸서 자기의 마차에 싣고 집으로 떠났다. 마을에서 몇십 베르스타 정도 오자 마르코는 말을 세운 다음 아이를 안고 골짜기 끝으로 가서 아이를 던져버렸다.
바로 이 골짜기에서 내 재산을 다 가지렴.
그런데 얼마 후 이 길을 따라 외국 상인들이 지나가게 되었다. 그들은 마르코에게 꾼돈인 12,000루블을 갚으러 오는 중이었다. 상인들은 골짜기에 이르러 아기가 웃는 소리를 들었다. 말을 세우고 내려가 보았더니 눈더미 사이에 푸른 풀밭이 있고 웬 아기가 풀밭에서 꽃을 가지고 놀고 있었다. 상인들은 아기를 겉옷으로 싸서 안고는 길을 떠났다. 부자 마르코에게 온 그들은 이 아기를 발견한 놀라운 얘기를 했다. 마르코는 그 아이가 자기가 대부가 되어준 아기이자 절벽에서 던져버린 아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당신들이 찾은 아기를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아프군. 내가 아이의 친부모를 찾아 혼내주도록 하지. 만약 자네들이 그 아기를 나에게 준다면 내게 진 빚 12,000루블은 갚은 것으로 하지.
상인들은 동의했고 아기를 마르코에게 주고 떠났다.
마르코는 그날 밤에 아기를 작은 나무통에 넣고 통에 송진을 칠해 물이 새어들지 않게 한 다음 바다에 떠내려 보냈다. 나무통은 흘러 흘러 어느 수도원에 다다랐다. 마침 그때 해변에서 수도사들이 어구를 말뚝에 걸고 있다가 갑자기 아기 울음소리를 듣게 되었다. 이 울음소리가 나무통에서 나는 것이라고 짐작한 그들은 나무통을 물에서 건져내어 깨뜨려 보았다. 나무통 속에 있는 아기를 발견하자 놀란 수도사들은 아기를 수도원장에게 데려갔다. 수도원장은 이 아이가 나무통에 넣어져 해안으로 떠밀려 왔다는 것을 알자 이런 결정을 내렸다.
이 아이를 바실리라고 부르고 별명은 부르나라고 하자.
바실리는 얼굴이 잘생기고 마음이 온순하며 머리까지 총명했다. 바실리는 수도원의 모든 사제로부터 사랑받으며 정확하게 16살이 될 때까지 수도원에 살았다. 16살이 된 바실리는 수도원 열쇠지기가 되었다. 수도원장은 그를 매우 사랑했는데 글도 빨리 익히고 교회에 있는 누구보다도 더 노래를 잘하며 모든 면에서 빠르고 능숙하고 지혜로웠기 때문이었다. 이 무렵 어느 날 부자 마르코가 장사일로 바다를 건너 바로 이 수도원에 들르게 되었다. 수도승들은 부자 손님인 마르코를 정중하게 맞이했다. 수도원장은 열쇠지기 바실리에게 어서 가서 교회 문을 열어놓으라고 명령했고, 열쇠지기는 재빨리 뛰어가 불을 밝히고 찬양대 자리에 서서는 찬양하고 성경책을 읽었다. 부자 마르코는 이 청년이 수도원에 들어온 지 오래되었느냐고 수도원장에게 물어보았다. 수도원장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얘기했다. 그러자 마르코는 옛일이 기억나기 시작했고 이 소년이 자기의 대자였던 농부 이반의 아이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자 그는 수도원장에게 말했다.
만일 당신의 열쇠지기 같은 눈 밝은 청년이 내게 있었다면 내 전 재산을 관리하도록 맡기고 내 모든 장사를 돌보는 제일 높은 감독관을 시켰을 텐데, 원장님도 아시겠지만 내 장사 규모가 여간 커야지.
수도원장은 마르코의 제의를 거절했지만 마르코는 계속 조르며 2만 루블을 성당에 헌금할 것을 약속했다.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한 수도원장은 이 문제를 다른 수도사들과 의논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이에 대해 말했다.
왜 바실리의 행복을 막습니까? 부자 마르코가 그를 데려가 감독관을 시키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그래서 부르나 바실리는 부자 마르코에게 가게 되었다. 할 일이 많이 남았던 마르코는 바실리를 혼자 배에 태워 집으로 보내면서 아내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썼다.
이 청년이 도착하는 대로 그와 함께 비누 공장으로 가서 비누가 끓는 커다란 가마솥이 나오면 그 속으로 밀어 넣으시오. 만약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아주 엄하고 엄하게 당신을 다루겠소. 이 녀석은 내 인생의 가장 큰 장애물이기 때문이요.
바실리는 편지를 가지고 해안에 도착해서 길을 따라가다가 중간에 거지 노인 셋을 만났다. 그들이 바실리에게 물었다.
어디로 가는 거지? 부르나 바실리?
저기 부자 마르코님 집으로 갑니다. 그분 부인 앞으로 가는 편지를 갖고 왔거든요.
편지를 좀 보여다오.
노인들이 말했다. 바실리는 편지를 꺼내주었다. 그러자 노인들은 편지에 입김을 불어넣더니 말했다.
가서 이 편지를 부자 마르코의 부인에게 줘라. 신께서는 너를 버리지 않으신단다.
바실리는 마르코의 집에 도착했고 편지를 그의 부인에게 전해주었다. 마르코의 편지를 읽은 부인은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딸을 불렀다. 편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아주 또렷하게 적혀 있었다.
부인, 내 편지를 받은 다음 날 아나스타샤를 내가 보낸 이 청년과 혼인시키시오. 반드시 내가 시키는 대로 이행하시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 앞에서 그 값을 치르게 될 줄 아시오.
아나스타샤는 바실리를 쳐다보았고 바실리도 그녀를 훔쳐보았다. 두 청춘 남녀의 눈에는 불꽃이 튀는 것 같았다. 마르코의 부인은 바실리의 누더기를 벗긴 다음 값비싼 옷을 입혔다. 그런 다음 그 다음 날 딸과 혼인시켰다. 얼마 후 드디어 부자 마르코가 외국에서 돌아왔는데 사위 바실리와 딸이 장모와 함께 그를 맞으러 바닷가에 나왔다. 이것을 본 마르코는 아내에게 무섭게 화를 내며 말했다.
어떻게 나한테 묻지도 않고 우리 딸을 결혼시켰지?
그러자 부인이 말했다.
당신 명령을 듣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녀는 화가 난 남편에게 편지를 보여주었다. 편지를 읽은 마르코는 기가 막혔다. 자기 손으로 쓴 편지가 분명한데 내용은 다른 것이다. 마르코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내가 운 좋게 나한테서 세 번이나 벗어나 죽음을 피했다만 이번에는 까마귀가 내 뼈를 가지고 나오지 못하는 곳으로 널 보내주마.
마르코는 사위와 함께 살며 딸과 사위를 무척이나 위하고 사랑하는 척을 했다. 그래서 마르코의 마음속에 바실리에 대한 증오와 미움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아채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르코는 바실리를 불러 말했다.
아홉의 세제곱 나라 너머 열의 세제곱 왕국의 용왕에게 가라. 12년 전에 그가 내 땅에 궁전을 세웠는데 그동안 쌓인 토지 임대료를 받아오너라. 그리고 또한 그의 왕국 근처에서 3년 전에 소식도 없이 사라진 내 배 12척에 대해서도 알아보아라.
바실리는 감히 장인의 뜻에 거역하지 못하고 먼 길을 떠날 채비를 하였다. 아나스타샤와 눈물 어린 작별을 한 바실리는 건빵이 든 보따리를 짊어지고 길을 떠났다. 그의 젊은 아내는 그와 헤어지면서 살아서는 다시 그를 볼 수 없을 것 같아 눈물을 흘렸다. 바실리가 길을 가고 있는데 어디선가 누가 말했다.
부르나 바실리, 어디로 가고 있지? 멀리 가는 거냐?
바실리는 사방을 둘러보고 말했다.
누가 내게 말했는지 대답해 보세요.
바로 나야. 가지 많은 늙은 참나무. 어디 멀리 가느냐고 내가 묻고 있어.
12년 동안 쌓인 임대료를 받으러 용왕에게 가고 있어요.
용왕에게 가면 날 기억하고 물어봐줘. 늙고 가지 많은 300년 된 참나무가 이제는 뿌리까지 썩었는데, 사람으로 치면 다리 아래가 온통 무좀에 걸렸는데 아직도 이렇게 오랫동안 서서 괴로워해야 하느냐고 말이야.
바실리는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더 길을 갔다. 마침내 강가에 다다랐을 때 나룻배에 올랐다. 나룻배 사공노인이 그를 쳐다보며 말했다.
어디 멀리 가는 거요, 부르나 바실리?
바실리는 어디로 가는지 그에게 말했다.
그럼 용왕을 보면 나를 기억하고 물어봐 주구려. 30년 동안 노를 저은 늙은이가 앞으로 얼마 동안이나 노를 더 저어야만 하는지.
그렇게 하죠. 물어봐 드리죠.
그러고는 그는 길을 더 갔다. 해협에 이르렀을 때 고래가 길게 누워있는 것이 보였는데 고래의 등에는 넓은 길이 나 있어서 길을 따라 사람들이 걸어가기도 하고 무엇을 타고 다니기도 하는 것이었다. 바실리가 고래의 등을 막 밟았을 때 고래가 사람 목소리로 말했다.
부르나 바실리, 어디 멀리 가는 거냐?
바실리가 고래에게 모든 것을 얘기해주자 고래가 부탁했다.
용왕을 보면 나를 기억하고 나 대신 물어봐 주겠니? 바다 위에 3년 동안 누워 있는데 그 등을 따라 생긴 넓은 길을 말과 사람들이 밟고 다녀서 밤이고 낮이고 아파서 견딜 수가 없다. 그렇다고 용왕의 명령을 거역할 수도 없고 얼마나 더 오래 여기 이렇게 누워 있어야 하는지 용왕에게 물어봐 주겠느냐?
예, 물어봐 드릴게요.
바실리는 대답하고 계속 길을 갔다. 바실리가 걷고 또 걸어갔을 때 지니고 갔던 건빵도 다 먹었을 때쯤 푸른 초원이 나타났고 거기에 매우 큰 궁전이 서 있었다. 대리석 벽은 번쩍거리고 진주족의 비늘로 만든 지붕은 오색으로 빛나며 수정으로 된 창문은 햇볕에 불타오르는 듯했다. 바실리는 궁전으로 들어가 이방 저방을 다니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화려함에 놀랐다. 그가 마침내 마지막 방에 들어갔을 때 그 방 침대 위에 아름다운 처녀가 앉아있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바실리를 보자 물었다.
부르나 바실리, 어떻게 당신이 이런 무서운 장소에 들어오게 됐지요?
바실리는 그녀에게 여기로 오게 된 목적을 모두 얘기하고 또한 길에서 보게 된 것도 얘기했다. 그러자 처녀는 무척 슬픈 표정을 하더니 바실리에게 말했다.
장인은 임대료를 받기 위해 당신을 여기로 보낸 것이 아니라 용왕의 먹이가 되어 반드시 죽게 하려고 보낸 거예요.
그녀가 이 말을 끝내기가 무섭게 궁전이 진동하고 소란스러워지더니 궁전뜰에서 으르렁대는 소리가 났다. 처녀는 바실리를 침대 밑에 있는 커다란 가방에 밀어넣고는 자물쇠로 잠그며 속삭였다.
그 속에서 내가 용왕과 나누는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러고는 용왕을 맞으러 처녀가 나갔다. 괴물 같은 용왕이 방으로 들이닥치더니 곧장 침대에 누우며 말했다.
러시아 땅을 며칠간 부지런히 날아다녔더니 아주 피곤해. 빨리 자고 싶어.
아름다운 처녀가 그를 어루만지며 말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용왕이시여. 제가 당신이 없을 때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꿈을 꿨는데 그것을 해몽해 주지 않으시겠어요?
응, 빨리 말해봐.
아마도 제가 길을 따라 걷고 있었던 것 같은데 참나무가 소리쳤어요.
내가 얼마나 여기 서 있어야 하는지 용왕에게 물어봐줘.
라고요.
용왕이 대답했다.
그 나무는 누군가가 다가와 발로 찰 때까지 거기 그렇게 서 있어야 해. 누군가가 발로 차서 건드리면 나무는 뿌리째 뽑혀 넘어지게 되는데 그 참나무 밑에는 금과 은이 수없이 많이 있지. 아마 러시아 제일 가는 부자 마르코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는 못할걸.
그리고 또 강에 도달해 나룻배에서 일하는 사공을 만났는데 그가 내게 얼마나 더 그 일을 해야 하느냐고 물었어요.
그 사람 뜻에 달려있지. 강가에서 그에게 처음 오는 사람을 나룻배에 앉히라고 해. 배가 강 중앙에 이르렀을 때 나룻배와 함께 강으로 밀어버리면 그는 영원히 지금의 사공 대신 노를 저어야 하지.
다음은 제가 고래의 등에 생긴 길을 걸어 바다를 건너고 있었는데 그 고래가 자기가 여기에 얼마나 더 오래 누워 있어야 하느냐고 왕에게 물어봐 달라고 했어요.
그 고래는 자기가 삼킨 부자 마르코의 배 12척을 토해 놓을 때까지 거기 그렇게 누워 있어야 해. 만약 모두 토해내면 바다로 돌아갈 수 있고 몸도 예전처럼 건강해질 거야.
용왕은 이렇게 말하고는 옆으로 눕더니 궁전에 있는 모든 창문이 마구 떨리도록 코를 골기 시작했다. 그러자 처녀는 큰 가방에서 바실리를 꺼내주더니 궁전의 담장으로 데리고 가서는 나가는 길을 가리켰다. 바실리는 그녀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돌아가는 길에 올랐다. 그가 고래가 누워있는 해협에 도달했을 때 고래가 물었다.
나에 관해 물어보았니?
물어보았지요. 나를 저쪽 해안에 데려다주면 얘기해 줄게요.
바다를 건넌 다음 바실리는 고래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3년 전에 삼킨 부자 마르코의 배 12척을 토해내세요.
그러자 고래는 옆으로 돌더니 모든 배를 통째로 하나도 상하지 않은 채 토해냈다. 그러고는 기뻐서 바닷물을 진동시키는 바람에 부르나 바실리는 해안가에서 목구멍까지 물에 잠긴 채 서 있다가 겨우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바실리는 더 걸어가서 나룻배에 이르렀다. 사공 노인이 물었다.
나에 대해 용왕에게 말해봤니?
말했어요. 나를 강 저편으로 데려다주면 얘기하죠.
강을 건너자 바실리는 용왕에게서 들은 대로 사공에게 말했다.
내 뒤에 배 타러 오는 사람을 나룻배에 앉힌 다음 배를 강변에서 강으로 밀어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당신 대신 영원히 배에서 일할 거고 당신은 자유롭게 되죠.
그 사람이 뱃사공이 되는 것은 타고난 운명이지 당신 탓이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다음 바실리는 가지가 많은 오래된 참나무에 다가가서는 발로 찼다. 그러자 참나무가 쓰러져 뿌리가 드러났는데 그 밑에는 금과 은 그리고 다른 귀한 보석들이 셀 수도 없이 들어차 있었다. 바실리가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 고래가 토해낸 부자 마르코의 12척 배가 해안으로 다가오는 것이 보였다. 그런데 맨 앞에 있는 배의 갑판에는 이전에 부자 마르코의 편지 심부름 가던 바실리를 만나서 피할 수 없는 죽음에서 그를 구해줬던 바로 그 거지 노인들이 서 있었다. 노인들이 바실리에게 말했다.
신이 어떻게 널 축복하시는지 보았느냐?
그런 다음 그들은 배에서 내려 자기의 길을 갔다. 선원들은 바실리가 찾은 금과 은을 모두 배에 싣고 집으로 가기 위해 바다로 배를 띄웠다. 이때쯤 부자 마르코는 더욱더 사나워져 말을 준비하라고 명령하고 열의 세제곱 왕국에 있는 용왕에게 서둘러 가서는 직접 왕을 만나보려고 했다. 그래서 부랴부랴 강에 도달했더니 사공이 그를 나룻배에 앉히고는 배를 강가에서 밀어내었다. 그때부터 마르코 노인은 영원히 뱃사공으로 일하는 신세가 되었다. 한편 부르나 바실리는 아내 아나스타샤에게 돌아와 참나무 뿌리 밑에 있던 금과 은 그리고 다른 귀한 보석과 함께 부자 마르코가 남긴 재산을 모두 갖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재우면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